자, 이번에는 분사의 전치 수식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아, 이 분사 ing하고 ed 형태죠. 요 분사의 to부정사는 앞쪽에서 배울 때 짜증나는 점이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에 용법이 6개나 됐잖아. 그지? 그렇게 많아서 짜증이 난다면 이 분사에 관해서 좀 짜증나는 점은 이게 전치 수식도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냥 후치 수식만 하면 편할 텐데 전치 수식을 해. 근데 전치 수식을 할 때는 대부분 하나의 단어. 근데 꼭 항상은 아니야. 그래서 주로 붙여주자. 주로 하나의 단어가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가봅시다. Singing birds calls in an eagle. 자, 여기서 singing은 이 bird를 이렇게 앞에서, 그래서 노래하는 새가, 그러니까 지저귀는 새가 독수리를 불러들인다. 전치 수식해 주죠. 근데 똑같은 singing인데 이번에는 뒤쪽에서 명사 다음이니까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요렇게. 자, 근데 여기에서는 자, delight 모든 표현은 동사 앞에서 끊으라 그랬으니까 숲에서 우는 새가, 노래하는 새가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 그러니까 전치 수식을 할 때는 이렇게 주로 하나의 단어가 명사 앞에서 수식을 하고 요건 좀 길지. Singing in the forest. 요렇게 길 때는 뒤쪽에서 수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치 수식은 좀 길 때. 자, there were many statues. 존재 구문이죠. 많은 조각상들이 있었다. 동상들이 있었다. 자, 여기는 전치 수식. 그 파괴된, 요번에는 ed니까 파괴하는이 아니라 파괴된 도시에는 많은 조각상들이 있었다. There were many statues in the city. 자, 많은 조각상들이 있었다. 그 도시에. 자, 이번에는 조금 길어요. 요거는 이제 당연히 PP고요. 자, 외계인에 의해서 파괴된 그 도시 안에는 많은 조각상들이 있었다. 자, 이번에 the most commonly advertised drink, 가장 흔하게 광고되는 음료수는, TV에서 가장 흔하게 광고되는 음료수는 코카콜라이다. 이번에는 이제 commonly advertised 이렇게 두 단어로 이루어져 있어도 이렇게 전체 수식을 할 때가 있어. 자, 그 다음 개. 명사 다음이니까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자, crossing the road. 길을 건너는 그 개가 나의 관심을 붙잡았다. 그러니까 내 시선이 그 개한테 꽂혔다는 얘기죠. 자, bicycle, 자전거. 요건 당연히 뒤에 명사가 없으니까 PP야, 그지? 광고되는 자전거, TV에서 about, 대략, 이럴 때는 대략 10년 전에.
가장 유명한 가수, 그 시절에 가장 유명한 가수에 의해서 대략 10년 전에 TV에서 광고된 그 자전거는 여전히 베스트셀러들 중에 하나이다. 그러니까 가장 잘 팔리는 물건들 중에 하나이다. 자, 뉴욕의 센트럴 파크, 대문자니까 이게 이름이야. 뉴욕 센트럴 파크는 첫 번째 도시에, 자, 여기서는 이렇게 전치 수식을 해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조경되어진 공원이다. 그러니까 조경되어진 이란 얘기는 사람들에 의해서 가꾸어진 이란 뜻이에요. 미국에서 첫 번째 도시에 조경되어진 공원이다. 자, 이번엔 명령문을 집어넣어 줬네. Be sure to, 확실히 뭐뭐 해라. 자, 확실히 그 전치 수식해주고 있어. 타고 있는 초를 확실히 불어서 꺼라. Before you go to bed. 너가 자러 가기 전에.